중에 하나인데요.
오이시쿠나라 나레, 오이시쿠나레.
오시쿠나레. 저 사람 넷플릭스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뭔가요? 어디에서 난 건가요?
아, 이거는
혼자 지금 사시는 거죠?
네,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다른 방에서는 주무시고 요쪽 방은 이제 작업 공간이자 옷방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그거 아시죠? 2년의 노예인 사람들, 월세방에 노예인 사람들은 큰 가구를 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왕자 행거를 쓴 이유가 있단 말이죠.
얘가 짱이거든요.
왕자 행거 짱이죠. 이거 2만 원이면은 설치할 수 있어요. 하의를 싹 몰고 상의를 싹 몰고 이런 식은 아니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길이에 맞춥니다.
아, 길이에.
네, 네. 이 왕자 행거 쓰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무게 분산이 되게 중요합니다. 무게가 한쪽으로 쏠리는 순간 이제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이제 무게도 이제 생각을 하면서, 네.
그거를 생각해서 월요일로.
월요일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게끔 이거를 입으면 되게 기분이가 좋거든요.
구제샵 정보점.
네, 제 고향인 광주에 있는 네, 구제샵에서 산 옷들이고요.
오, 광주.
광주 충장로에 도쿄쥬스라는, 네, 네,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도쿄쥬스 지금도 운영하고 있는 곳이죠.
네.
광주나 전라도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도쿄쥬스 충장로.
근데 그거 아시죠? 가도 이 옷은 없다는 거.
그쵸, 그쵸.
<laughs> 네, 이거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
One and only.
네, one and only.
구제의 매력. 화요일은?
우선은 화요일은 너무 피곤해요. 저 사실 멜빵이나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오, 편하죠. 쪼이는 거 없으니까.
네, 조이는 거 없고, 그리고 얘도 약간 좀 조거 느낌의 멜빵이에요.
오, 다 조거네.
네.
너무 부럽다. 저는 조거를 못 입거든요.
왜요?
제 발 길이에 조거의 그 고무 밴드 부분이 맞지 않아요.
저는 사실 멜빵이 아무나 이렇게 입어도 네, 괜찮은 옷인 것 같아요.
편하죠. 편해요.
그래서 그쵸.
그래서 화요일은 너무 피곤해서 본능에 따라서 내 몸을 가장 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옷.
네. 네. 가장 편하게 만드는.
정기 미팅 이런 거 있는 날은 없어요?
입을까? 위클리가 있긴 한데 위클리가 막 차려입고 가는 그게 아니에요. 사실 제가 추리닝 입고 가도 문제가 없는, 네, 이제 짬바가 덜 차서 제 높으신 분들이랑 미팅을 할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네.
높으신 분들하고 미팅할 때는 옷을 그래도 갖춰 입어야 되는 거예요? 스타트업이라도?
슬리퍼만 안 입으면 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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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슬리퍼만 아니면 된다.
수요일은 제가 또 이 옷을 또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 시기 때 지금 잘 입는 옷 중에 하나거든요.
그쵸. 안감이 없는 코트는 약간 늦가을 이때부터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어디서 사셨어요?
이것도 똑같은 그 구제샵에서.
구제샵에서 되게 흔치 않는 디자인이다.
네. 제가 약간 이런 갈색 이런 색상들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 약간 요즘에 유행하는 granny look이잖아요.
그래니도
할머니 옷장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룩. 하루만 출근하면 이제 주말이야. 목요일.
이제 나와야죠. 맨투맨 같은 거 나와야죠. 네, 기본적인 옷.
아허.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요즘 밝은 옷에.
눈뽕 이거 약간 민폐룩.
예, 예. 이거 입잖아요. 이것도 입잖아요. 출근길에 정말 많은 인파 속에 저만 보이는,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아침에 출근할 때 사람들이 약간 우르르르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맞아.
인파가 이렇게 가는데 정말 다 깜장색이야. 다 깜장색에 약간 무채색인데 저만 이제 이렇게.
맞아. 우리가 없으면 세상이 무채색이 돼버렸다.
네네. 이제 이렇게까지 입지는 않고요. 저도 어느 정도 상식은 있습니다.
그러면 금요일 프라이데이 나이트.
프라이데이 나이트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나몰라 패밀리의 김경욱님이 이제 연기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요.
오. 오이시쿠나라 나레 오이시쿠나레.
오시쿠나레 다나카상 굿즈를 제가 또 이제 사서 제가 조금만 더 약간 용기가 있었다면 이제 금요일에 입고 이걸 출근하지 않았을까.
오. 오. 아, 이 금요일에 입으려고 벼르고 있는.
네.
그럼 이거에 어울리는 이제 아우터는?
제가 한번 컨셉으로 한번, 네, 오늘의 내 생일이다.
좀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It's my birthday. 그 하나 또 아이템이 또 있어야 돼요. 저 사람 넷플릭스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뭔가요? 어디에서 난 건가요?
아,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laughs> 샀습니다.
아트박스.
네.
<laughs> 직접 만든 거예요?
공식 굿즈예요. 이거를 제가 샀어요.
아.
이거를. 네, 지금 이게 제가 한 36,000원인가를 주고 샀는데 지금 이게 당근에서 한 9만 원이 넘어가는.
아. 36,000. 오!
근데 더
すごいですね.
여담이긴 한데 제가 이 옷을 입고 찍고 나서 제가 이거를 이제 공식 이제 판매하는 그 네이버 스토어에 제 리뷰를 올렸어요. 제 사진 리뷰를.
네. 네.
근데 최근에 그게 제 조회수가 500이 넘었다고. 네.
아. 구제에서 사시고 또 그 외에는 어떤 브랜드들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스파오 같은, 네, 그쪽.
스파오. 국산 브랜드.
뭐 아니면 탑텐이나 그 이유인즉슨 여기 저희 집에서 가까운 매장이기 때문입니다.
탑텐. 중요하죠.
저는 온라인으로 사는 것보다 직접 입고 사는 게 우선은 제 사이즈에 대한 제가 좀 덩치가 좀 있는 편이어서 이게 인터넷에서 프리 사이즈, 프리 사이즈를 믿으면 안 돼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맞아.
그냥 프리 사이즈라고 적어놓고 아무도 못 입는 옷을 놔두는 거예요. 택배를 이제 2, 3일 기다려서 받아요. 받았는데 안 맞아. 안 맞으면은 제가 또 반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들어요.
이 과정이 너무 지난하고 굉장히 정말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이게 그냥 잘 팔아보려고 프리 사이즈라고 이렇게 퉁쳐가지고 파시는 거 정말 자제하셔야 됩니다.
네.
나는 아빠 옷 입은 것 같은 옷들이 집에 굉장히 많아요.
<laughs>
난 프리 사이즈라고 해서 샀어. 근데 이제 든든 씨는
작아가지고 굉장히 모욕적이에요. 그렇게 이제 기다려서 받아서 입었는데 안 들어가. 그러면 이제 모욕적이다 굉장히.
꽤 많아 보이네, 패딩이.
은근히 있네요, 제가.
그러네요. 1년에 하나씩 샀는데 이렇게 많아진 거예요?
보통 제가 옷에 그렇게 돈을 그렇게 많이 안 써요. 근데 여중에 대부분은 받은 것들. 네, 저희 엄마가 줬다든지 아니면 저희 이제 남동생이 이제 작아진 옷. 이것도 사실 제 남동생 <laughs> 옷이거든요.
남동생과 옷을 쉐어하는.
네, 남동생이 이게 옷이 너무 작아져가지고 그래서 제가 입고 그것도 다 특가일 때 역시즌 약간 그럴 때 이제 사면은 아, 네, <laughs> 제가 꺼내드릴게요.
어떻게 보였구나.
아, 선생님. 아, 근데 재앙이 일어나요.
패턴 되게 이쁘다.
네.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죠, 이제 겨울에.
네, 아빠 옷 입으신 건데요.
뭐 그래 보일 수는 있어요. 여기에서 특이한 거 발견했어요. 요거 개량 한복 같은데.
네, 이게 제가 여름에 진짜 잘 입은 건데 그 지장사에서 나온, 네, 지장사에서 나온 법복.
즈장사. 요즘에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아요. 그 정국님이랑 이효리님이 입고 사진 찍힌 이후로 법복 입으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 네. 진짜 너무 편하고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잘 입었어요.
얼마예요?
아래 세트까지 해가지고 3만 얼마인가?
3만 얼마?
네.
되게 괜찮네요.
네. 선생님 되게 자연인 <laughs> 음악 하시는 분 같아요. 다만 주의할 것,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땀이 그렇게 그렇게 잘 비쳐. 폭염에 한번 얘를 입고 버스를 탔다가 엉땀이 찬 거예요.
Oh my God.
이제 내렸는데 여기가 이렇게 뭔지 알죠? 앉은 부분만 이렇게 진해져가지고.
이제 작은 또 행거가 있어요. 여기는 어떤 옷들 걸어놓으시는 거예요?
요즘 날씨에 제가 자주 입는 네네.
가장 자주 입는 옷들? 요거는 되게 정장 약간 느낌이 나는 그런 재킷이네요.
네. 네네. 친구들 이제 하나둘씩 결혼을 하는데 이제 결혼식 입고 갈 옷이 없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입고 갈 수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 요거는 이제 여름옷 아닌가요?
이거는 제가 최근에 직접 리폼하고 수선하는 네네, 그 재미가 좀 생겨가지고 원래 엄청 기장이 긴 셔츠였는데요.
오, 재봉틀로? 오.
저희 엄마가 준 옷인데 박시한데 그러니까 길다 보니까 제가 입으니까 거의 약간 아저씨 룩이 돼버려서 그래서 이거를 약간 과감하게 크롭했습니다.
오. <laughs> 오. 오. 오, 되게 짧네요?
네, 되게 짧죠. 왜냐면 제가 바지를 좀 하이 웨이스트가 많아서 네, 그쵸, 그쵸.
벨트 라인에 맞춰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바지 이제 라인에 맞게끔.
오. 리폼 많이 하시나요?
지금 최근에 거의 맞들려서 <laughs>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이거는 처음에 제가 재봉틀 사기 전에 친구가 이제 대학 때 부전공으로 이제 의류 쪽을 했었어가지고 집에 이제 공업용 <laughs> 재봉틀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오. 오. 아. 아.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원래는 얘가 이제 바지였어요. 이게 롱치마를 제가 원하는 기장을 찾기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난 못 입겠는데. <laughs> 되게 잘 만들었다. 진짜 그냥 치마 같은데요?
그쵸.
두꺼운 겨울 소재는 가정용으로 하면은 바늘이 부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얘는 공업용으로만 해야 되거든요.
와장창, 네.
네, 저희 옷장까지 한번 잘 봐봤고요. 오늘 어떠셨나요?
제 옷장을 저는 매일 보니까 이게 여기서 뭔가 나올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었는데 다른 사람이랑 같이 보니까 좀 더 제 옷장이 더 매력 있어 보이는 또 그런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너무 매력 있는데요?
네.
되게 다채로운 그런 옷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마케터 일을 하는 사람은 굉장히 창의적이고 뭔가 오픈되어 있고 지루하지 않은 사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제 든든님 옷장을 보고 제가 하게 됐어요. 나에게 옷이란.
생존을 위한 것.
그쵸? 옷이 크니까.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뿅.
뿅.
<laughs>